어, 맞아 맞아.
해가지고야.
지금 여기가 다대포 여기 해수욕장 끄트머리.
아, 모른대. 아, 모른대.
어. 모른대? 나는 아는데 넌 모른대? <laughs> 누가 모른대? <laughs> 이랑 에수톡톡. 뭐야? <laughs> 자, 오늘은 우리가 가는 곳은 아야 사 코스입니다.
몰라요. 일단 괴정역에 내렸는데. 아, 사코스.
사 코스 이 구간 오늘 도전 가는데 지금 감천항을 찾아왔습니다.
어,
아직 시작 인증대는 안 했고요. 우리 거기 시작 인증대부터 어, 저기 종점이 어디냐면 저희 다대포해수욕장 거기까지가 종점입니다.
음, 아, 음, 많이 걸어야 되네.
오늘 한 어, 네 시간 코스 일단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 거기서 먹을 수 있는 만약에 시간이 되면 음, 맛집도 보여드릴게요.
응, 먹고야.
오늘도 기대하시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사 코스 이 구간 시작.
여기는 안남 시작.
어, 시작.
나라 출발.
출발합시다. 출발.
어디로 가야
어. 그 지금 우리 어디로 가면 되나요?
모르겠어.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암남공원은 어디야?
찾아봐.
우리는 두송 반도 전망대로 가야 됩니다.
거기 맞나요?
왜 이렇게 가는 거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직진하면 되나요?
네, 여기 직진이에요.
확실하죠?
네, 맞습니다. 두송반도 전망대.
갑시다, 직진. Let's go. <laughs> 자, 여기.
우리는 두송반도 전망대 쪽으로 이동.
<laughs> 누구 손가락이 이게. <laughs>
아, 여기는 완전 공장지대네.
네. 맞아요. 부두가 쪽으로 걸어오면서 제가 큰 차 많고 공장지대 많았는데.
한진, 여기 한진식품이네.
아예 한
부산의 한진식품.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그나마 위쪽에 조금
여기 공장이다. 제조라
공장.
부산 공장.
그러니까 가방 공장 만다보려고. 약간 위에 한적한 데로 조금 옮겨서 지금 영상 조금 찍어봐요. 날이 하늘, 와, 구름 한 점 없다우. 오, 이런 어메이징한 날씨를 보았나. 아, 춥지도 않아, 심지어. 어떡하지?
덥다, 더워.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
아, 우리 수익 신이 났는데요. <laughs> 어지러워. 그거 조금 돌았다고 어지러워.
나이가 있어.
아, 와, 부두인가?
아, 역시 부산은 호수 멋있다. 저
아, 부두.
반짝반짝반짝거려.
어, 오늘 진짜,
우리 그 아침 일찍 유기대 갔을 때 그 봤던 바다가 멋있네요.
어, 맞아, 맞아. 그러네요. 일이주?
어, 너무 덥다. 한여름 같은데?
어, 우리 날씨 늘, 와, 어메이징 하쥬?
반팔티로
여기 갈맷길 표지판이 이렇게 있습니다. 깨알같이. 잘 찾아오시면 됩니다.
갈맷길도 너무 잘 돼 있어.
맞아, 우리는, 응, 뒤로 벌리고, 잠깐만.
지도나 이런 게.
아유, 카메라를 안 닦았네.
너무 더워. 아,
뿌옇다. 이쁘자. <laughs> 뿌얘니까 이쁘다.
그래서 예뻐.
어, 여기는 길이 다 이제 공장이고 또 보니까 이제 폐, 폐, 뭐지 이거 뭐라고 해야 되노? 고물상처럼. 이 길이 맞아? 이 길인 것 같은데. 어이씨, 들어가 왜 안 막아 나를?
아, 나는 고물상 구경하는 줄 알았어.
아니지.
아니야.
너무 지금 들어갈 뻔했다. 이씨, 못했다. 가만히 보고 있어.
아니, 고물상 들어.
아, 심장이.
고물상을 소개시켜주는 줄 알았는데.
아, 칼 꼽힐 뻔.
알았어.
그래서 길이 아마 좀 잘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시끄럽고 이렇게 좀 이렇게 갈래갈래 길이 좀 많네요.
이게 오는 길에 또 이렇게 뭐지? 여기 공장에 일하시는 사람 빼고는 우리 걷는 사람 우리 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평일이라 그러지.
어.
만약에 주말에 왔으면 여기도 문을 다 닫긴 했겠다.
그렇지.
응, 응, 응.
아, 그럼.
평일이니까 이제 일하고 이렇고 우리만 노, <laughs> 노는 사람.
음.
아,
따라라라라 바다입니다.
아, 아, 바다.
아니, 언니 말고. <laughs> 바다라그.
바다다. 바다 아까도 보였는데.
어, 바다가 안 보인다. 근데, 아, 그래?
네가 앵글을 못 잡는 거 아니고? 아, 안 보이네.
어.
나중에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바이! 바이! 자, 아까만 해도 바다가 보였는데 지금 산길입니다.
산.
산길. 아, 이런 어메이징한 곳이 있나.
근데 너무 덥다, 오늘.
우리 부산만이 할 수 있는. 어, 우리 중간에 찍어야 돼. 어, 어, 맞아.
찍어야 돼, 여기는? 찍어야 돼요?
찍으십시오. 다 찍으시라고요.
아, 여기.
이게 바꾸는 게 너무 힘들어서.
여기 어디죠? 헬기장 왼쪽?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중간에.
여기는.
그렇습니다.
중간 인증됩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또 산으로 가는 길.
아니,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고. 두송 반송. 우리는 계속해서 걸을 예정입니다.
음,
우리가 지금 위치한 곳은 바로 여기. 여기. 그래서 우리는 띠리리리리리 손, 손으로 해봐.
여기
두송 반송 지나서 건너서 또, 아, 예, 뚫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갈 건가요?
<laughs> Let's go!
알겠.
Anyone을 너무 이상하게 읽더래요.
응. 애니 안 뭐지?
Anyone.
그걸 어떻게 이상하게 읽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읽었을까요?
아니 아니 뭐지? 원 아니 원에 뭐야?
진짜 놀라울 거야.
어
onion이로 읽었다. Onion이.
언년이
에이엔을 on, on Y, 그 다음에 Y랑 그 다음에 one이잖아.
어 아 언 음 오 오엔이
오엔이를 연으로 읽은 거야.
언연 언yon.
어, 언yon. <laughs>
아 그냥 아 뭔가 발음을 생각해가지고 어
onion으로 읽어. Onion을. 그러니까 파닉스는 그런 거지. <laughs> Anyone.
영어가 다
이제부터 anyone아. <laughs> 이렇게 하면.
다 파닉스에 만났는데 이번 주에 만나니 또 얘기할 게 너무 많아.
그대로. 그래. 응. 어, 또 만나. 또 만났네. 또 만났어. <laughs> 좋은 사람.
아,
재밌는 사람. 계속 봐도 봐도 좋다.
음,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도 좋다. <laughs> 왜냐, 우리 기억이 안 나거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몰라.
맞아. 그러니까 네 시간을 걸어도 했던 얘기가 또 나와도 또 재밌어.
다행이다.
어.
그런 코드까지 맞아서 다행이다.
그러게나 말이야. 누구 하나 기억 잘하고 있어가지고 공기면은 이제 할 말이 안 나오고 이제 얘기하기 싫겠지.
맞아.
얘기할 때 생각하게 되고.
음,
우리 생각 없이 막 나오잖아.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막, <laughs> 막 내뱉어 버리잖아.
그래.
얼마나 좋아.
좋아, 좋아. 어, 가는 곳곳마다 지금 이제 다 단풍이다.
정말 좋아. 음, 이제 단풍이 꽤 들었네.
어,
아니, 이게 안 그래도 너무 초록초록해서 그거 되는데 여기 단풍이 꽤 들어있다.
그러니까 부산이 요새 계속 따- 따뜻했어가지고.
예, 예, 지금 오늘도 지금 거의 날씨는 거의 한여름 날씨인데.
음.
뒤에 단풍 보여요? 단풍 살짝 보이지?
위, 윗지방은 거의 다 단풍 많이 들었겠네요.
음, 이쪽은 밥, 점심 뭘로 한다고요?
아니, 아니, 거기 이제 칼국수 집이 많다고?
칼국수에 파전 다 자기가 원조래.
그래?
칼국수에 파전은 꼭 있어.
그럼 칼국수를 우리가 한 그릇씩만 먹어도 배가 부를 건데, 파전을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뭐죠?
아니야, 거기, 거기는 파, 파, 칼국수 한 그릇이 그냥, 그냥 칼국수 한 그릇에 파전 하나만 시켜도 돼.
예. 아, 그래요?
응, 거기에 막걸리.
그래서 파전을 꼭 먹겠다는 의미가 다분하네 지금.
아이, 뭐, 딴 거 먹어도 되고, 거기 물에도 팔고, 거기 바닷가라서 <laughs> 회도 있고.
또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면 삐지는 거 아니요.
아이, 뭘 또 그렇게. 아, 이러면서 근데,
분명 여기 이 말에 파전에 힘이 실려 있어 지금.
난 파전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파전은 정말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다.
그래, 난 칼국수만 딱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전 파전.
왜냐면 칼국수 한 그릇에 파전 한 그릇에 그 막걸리 한 하면 이렇게 딱 딱이거든. 딱이지 않아요?
막걸리 얘기는 좀 빼줄래요? 우리 남편도 그거 <laughs> 깜놀하실라.
아, 아, 아니, 음료, 음료.
음료수?
음료, 어른 우유 음료. <laughs> 어른 우유, 어른 우유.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지나갑니다. 이제 갈아 끼고 걸어갑니다.
정말
어, 예쁘다.
내가 갈맷길이 아니면 이런 길을 올
그치, 그치. 절대 올 일이 없지. 와, 진짜 외딴, <laughs> 외딴 곳이다. 와.
약간 시, 시장이네.
수산시장. 어. 시장. 생선 파는 곳, 생선.
얼만데? 약간 미니미 자갈치 같은 느낌이네.
어, 약간 미니미 자갈치 같은 느낌. 그치. 우리 이제 목적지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다대포. 우리 감천항 시작해서 드디어 우리 다대포까지. 우리
아, 그럼 우리 마라톤 뛰었던 데가 저쪽에 바닷가 쪽 이렇게 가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지금 여기가 다대포, 여기 해수욕장 끄트머리.
아, 모르는데. 아,
어. 모른대? 나는 아는데 넌 모른대?
모르는데.
<laughs> 누가 모른대? <laughs>
항공샷으로 찍어줄게. 족발.
아, 다대포 해수욕장 공원 너무 잘 해놨지. 오, 바다.
산과 바다가 공존하는 부산입니다.
네. <laughs> 뭐라고?
크게 말하세요. 안 들립니다.
네, 우리 오늘 걸어야 할 길을 다 걸었습니다.
잘했습니다.
어떠셨나요?
<laughs> 행복했어요. 아, 햇빛이 되게 따사롭고 오히려 여름 날씨, 그래서 땀도 좀 뺐고 개운하게 걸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는 여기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우리 다음에 또 이제는 우리 부산 갈매길은 걸, 얼추 다 걸었거든요.
음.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그 시, 우리 뭐 완주 어, 가가지고 하는 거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청 가가지고 뭐 기념품 갔는데
그것도 아직 한참 걸릴 것 같아요.
한 이월까지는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어, 아니야, 그 전에 끝낼 수 있게 하겠어.
알겠어.
화이팅! 할 수 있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앵그려. 칼국수 내가 할게. 예쁘다. 잘 먹는다. 어, 맛이. 바로 옆으로 갑니다. 뱅가 뱅가. 들어갑시다.